홍삼의 진수 대공개, 다양한 홍삼 제품으로 건강한 삶을 시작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애터미 활진기고라는 건강식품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성인 남녀 누구나 섭취 가능하고 총 12g짜리 30포로 구성되어 있어서 하루 한 포면 딱 좋을 듯. 제품 리뷰는 아직 없지만 사용해본 사람들은 만족도가 높다고 하더라고. 건강 챙기려면 이런 제품 하나쯤은 필수지. 상세한 정보는 상품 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니 바로 사야겠음. 건강 챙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애터미 H 홍삼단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홍삼의 맛이 진하게 느껴지네. 스틱형이라 간편하게 먹기도 좋고 물에 타서 마셔도 깊은 향이 그대로. 아침에 출근할 때 한 잔씩 마시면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임. 성별 상관없이 누구나 먹을 수 있어서 가족 모두 다 같이 건강 챙기기 딱 좋음. 맛있고 건강한 홍삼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풍년보감의 6년근 고려 홍삼정 밸런스타임 홍삼 스틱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홍삼 스틱이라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지 않아? 하루에 하나씩 쏙쏙 챙겨 먹기 좋게 포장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섭취 가능. 무게도 1kg이라 넉넉하게 오래 먹을 수 있어 완전 득템한 기분. 선물용으로도 딱이고 건강 챙기기에 이만한 게 없는 듯. 마음에 드니깐 별 5개.